성경에서의 남자의 족보는 죄의 후손으로 물림받는 족보예요. 그런데 Jesu님 때에서 남자의 족보가 끊어집니다. 그리고 여인의 후손으로 오시는 거예요. 죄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끊어지고 그 예수 그리스도를 그래서 고린도전서 15장 45절에 마지막 아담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의 눈에는 누가 누구를 낳게 되면 Jesu님 오시기 전에는 죄가 죄를 낳는 거예요. 아담이 아담을 낳는 거예요. 죄가 죄를 낳는 겁니다. 아브라함이 이삭을 낳고 이삭이 야곱을 낳습니다. 죄가 죄를 낳는 겁니다. 세상은 자식을 낳을 때마다 죄로 관영해지게 되는 것이죠. 그 저주를 이제는 마지막 아담이 오셔서 아담의 계보를 끝내셨다는 겁니다. 그래서 Jesus을 마지막 아담이라고 부르셨다는 건 우리에게 축복 중에 축복입니다. 여러분은 더 이상 이제 아담이 아닙니다. 아담이 아닌 것이 여러분 축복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